안녕하세요, 주론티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론티어입니다.
주론님, 오늘 나와주신 곳은 어디죠?
네, 보십시오. 한적하게 산책할 수 있는 이곳 수변공원이고요.
네.
네, 제가 산책하러 나온 건 아니고요.
네.
네, 왼쪽에 쭉 길이 이어지는 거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저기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고진역이라는 곳이고요. 네, 혹시 고진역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아니요. 좀 생소한 역인데 어떤 역이죠?
네, 고진역은 용인 경전철 에버라인인데요. 기흥역에서부터 전대 에버랜드역까지 총 15개 정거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곳 고진역에서 기흥역까지는 지하철로 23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 쪽으로 걸어가면서 계속 이야기 나눠보시죠.
네. 주론님, 최근에 용인에 분양하는 단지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에버라인하고 관계가 있나요?
네, 최근에 용인의 분양은 이 에버라인을 따라 이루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에버라인과 용인의 분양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작년 11월 6일에 고진역, 역이죠.
네.
이 역 그 부분에 양우 내안에 더 센트럴이 분양을 했었고요. 보평역 서희스타일스 리버파크가 11월 분양을 했고요. 네, 올해 2월 둔전역에 힐스테이트 용인 둔전역이 분양을 했고, 운동장 송담대역 용인 드마크 데시앙을 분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까지 하면은 무려 5군데예요. 최근 6개월 사이에 이 에버라인을 따라서 총 5개 단지가 지금 분양을 하는 거거든요.
네. 오늘 소개시켜줄 단지는 어떤 거죠?
네, 힐스테이트 고진역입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단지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네.
네, 힐스테이트 고진역은 아마 주론티어 임장 리뷰상 가장 대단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공급 세대수가 2703세대입니다.
엄청 큰 대단지네요.
맞습니다. 보통 1000세대를 넘는 경우 대단지라고 하는데요.
네.
2700세대면 대대 대단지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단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힐스테이트 고진역이 D1블럭과 D2블럭 두 개의 블럭이고요.
네.
네, D1블럭 같은 경우에는 1345세대, D2블럭은 1358세대로 59 타입부터 84 타입까지 중소형 평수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분양 일정은 언제 정도로 예상이 되세요?
네, 5월 중 분양 예정으로 세간에 알려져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입주자 모집 공고는 나오지 않아서 5월 말에서 6월 초 정도면은 여러분들께서 힐스테이트 고진역의 분양 소식을 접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일정이 나온 대로 주론티어 입주자 모집 공고 분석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빠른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걸어가는 길이 이제 고진역에서 내려와서 산책로를 걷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힐스테이트 방면으로 지금 걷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거리가 될까요?
네, 저희가 일부러 지금 산책을 조금 즐기면서 걷고 있어서 그렇고요. 실제로 이제 빠른 길로 가면은 고진역에서 힐스테이트 고진역 단지 입구까지 15분 내외로 소요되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저희는 이제 주변 경관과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역 주변의 이런 산책로들 정보를 같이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조금 돌아가는 길로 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기 산책로를 나와서 첫 번째 신호등이 앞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보여주시죠. 네, 이렇게 공터도 있고 뒤편에 학교도 있는데요.
네. 아, 이미 저기가 학교가 예정되어 있는 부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곳이 이 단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바로 학세권입니다. 네, 이곳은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예정된 부지고요. 뒤편에는 이미 고등학교가 들어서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에 학교가 건립이 되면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13년에서 4년까지 자녀들의 교육을 맡고 있는 그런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뿐만 아니라 학세권까지 누릴 수 있고, 또 뒤편 한번 보여주시죠. 저 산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
네, 숲세권까지.
아,
네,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일단 이 세 개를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 여기 큰 단지가 하나 이미 들어와 있네요.
네, 양호내안의 에듀 퍼스트. 네, edu라는 단어가 붙은 단지들은 교육을 강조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렇다면 이 앞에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를 강조한, 네, 먼저 들어와 있는 단지인 거고요. 네, 지금은 아직 공사가 시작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학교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보도자료에 따르면 용인시 국회의원이 간담회를 개최했어요. 이 학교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앞으로 잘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힐스테이트 고진역이 들어설 때쯤 되면은 이미 학교가 거의 완성되었거나 이미 학교로서 기능을 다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 힐스테이트 단지 교통 호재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가 출발한 곳이 아까 고진역이라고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고진역이 가까워서 이제 지하철로도 이용할 수 있고, 이곳이 또 도로교통이 괜찮아요. 그래서 성남이나 수원, 경기도 광주, 안성 쪽으로 이제 진입하기 편한 이제 도로들이 인접해 있고요. 희연님 혹시 신분당선 아시죠?
네, 신분당선 잘 알죠?
네, 신분당선을 운영하는 회사와 조금 전에 우리가 봤던 에버라인 운영하는 회사가 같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네. 아니요. 저는 처음 들었는데요.
네, 신분당선 운영하는 회사와 에버라인 운영 회사는 네오트랜스라는 곳으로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렸냐?
네.
바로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이라는 것이 2019년에 발표가 됐어요. 네, 아직 시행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은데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과 에버라인이 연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음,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아까 에버라인을 설명드릴 때 기흥역이 이제 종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흥역에서부터 광교중앙역까지 이제 연장하는 것에 대해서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이 돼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당장은 아니지만 향후에는 이 에버라인의 연장을 통해서 광교중앙까지 접근성이 용이해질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아까 용인에 대해서 이제 분양이 이제 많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많은 분양들이 앞으로 이런 발전 가능성을 염두에 둔 그런 건설사들의 포석이 아닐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이 단지 말 나온 김에 분양가나 그런 단지에 관련된 분양 소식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아직 입주자 모집 공고 발표 전이기 때문에 정확한 분양가는 모집 공고문을 살펴봐야겠지만 최근에 분양한 지들을 봤을 때 84 타입 기준으로 3억 중후반대에서 3억 6천만 원에서 9천만 원대 사이 이 정도가 아닐까 예측을 하고요.
음, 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이 단연 처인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도 전에 분양했던 동탄 같은 경우처럼 수도권에 사시는 시민들도 지원할 수 있는 건가요?
안타깝게도 이곳은 용인시 해당 우선입니다.
아,
동탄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라고 해서 화성시 30%, 기타 경기 20%, 그다음에 수도권 50% 이렇게 물량 배정이 돼 있었는데요.
네. 네.
이곳은 이제 민간 택지다 보니까 해당 지역 우선으로 적용되는 곳이기 때문에 용인시의 해당 지역 요건을 갖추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집 공고가 나오면 더 정확하게 설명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얘기하는 도중에 벌써 여기 도착한 것 같은데 여기가 단지 입구인가요?
이곳이 단지 주출입구로 지금 보여지고요.
어,
네, 이게 화면에 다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네, 저기 산 쪽 입구까지 네, 펜스가 쳐져 있고요.
저희가 안에서는 촬영할 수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너편에서 보고 있는데도 실제로 부지가 엄청 크네요.
네, 지금 활발하게 공사 차량들이 오가고 있고 공사 소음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안쪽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 나오는 것도 시간이 상당히 걸릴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입니다. 예, 이쪽으로 걸어가시면 이제 단지 펜스가 쳐져 있는 부분이 계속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미 이쪽에는 단지가 크게 있어가지고,
네, 향후에는 이제 단지가 완성되면 이런 모습으로 있을 것을 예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저희가 바라보는 각도에서 봤을 때 긴 형태거든요. 긴 약간의 직사각형의 형태인데, 그래서 안쪽 산 쪽으로 더 길게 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네, 주론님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교통호재 말고 다른 호재들이 좀 있을까요?
네, 이곳은 일자리적인 측면에서도 호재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단지 인근에 용인 국제물류유통단지가 설치될 예정이고, 네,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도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 단지 근처에 일자리도 풍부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교통 호재에 이어 일자리 호재까지 기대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에 비교적 저렴한 분양가로 새집 마련을 하고 싶으신 분들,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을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이곳에 적극적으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모집 공고가 기다려지는데요.
네, 자세한 소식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는 대로 주론티어에서 세부적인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상 길을 개척하는 주론티어입니다.
길이 없으면 주론티어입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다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주론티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론티어입니다.
용인 기흥역에서부터 전대 에버랜드역까지 이어지는 경전철, 네, 이름하여 에버라인을 따라 처인구 분양입니다.
에버라인 따라 처인구 분양.
되게 여기는 이 주변이 지금 활발하게 공사가 지금 이루어져 있고요.
네.
보시면 공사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 옆에도 공사 중이고 저쪽도 다 부지가 지금 다 공사 준비 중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